있습니다.
네, 삼영기계는 현대중공업과 어떤 관계입니까?
저희들의 협력사로서 피스톤을 공급하는 저희 협력사입니다.
네. 네. 1990년부터 현대중공업과 거래를 시작했고요.
예, 의원님.
98년부터 2016년까지 현대중공업의 힘센 엔진의 주요 부품인 피스톤을 독점 공급했고,
예, 그렇습니다, 의원님.
9종의 피스톤과 11종의 실리콘 헤드 등 총 30개 이상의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납품했죠.
예, 그런 거를 알고 있습니다.
하도급법 제12조 3 기술자료 제공 요구 금지 등에 관한 것에 보면 원사업자는 수급업자의 기술자료를 본인 또는 제3자에게 제공하도록 요구해서는 안 된다. 원사업자가 정당한 사유를 입증한 경우에는 요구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찌 됐건 그 전에 정당한 사유를 달아서 요청 안 했던 것을 인정하시나요?
예, 정당한 사유는 실질상에 저희들이 이 삼형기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메일로 저희들이 이 실무자의 메일로 기사의 그 기술이 중요할 경우에는 저희들한테 제공하지 않아도 된다는 이는 실무자의 이 메일도 있었습니다만은 메일이 정당한 서면인지 그거에 대해서는 좀 논란의 소지가 있습니다.
귀사에서 중요한 자료라고 생각하면 제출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저희 자료가 나간 시점상에서 2012년부터 이제 15년 정도까지 집중적으로 나갔는데요.
네네.
그때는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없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 시점은 제가 정확히 의원님 기억이 안 나는데 메일상에는 중요한 기술일 경우는 제공하지 않아도 된다는 그 메일을 보냈는데 그 날짜에 대해서는 지금 한 사장님께서 말씀하신 그 전이냐 후에 대해서는 제가 기억을 못하고 있습니다.
네. 이 한 사장님 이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clears throat>
저희가 메일로 받은 건 없고요. 저희도 그래서 지금 자료를 다시 한번 다 찾아봤는데 현대중공업에서 이렇게 매뉴얼처럼 만든 거에 일부 부분에 노하우에 해당하는 부분은 포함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문구를 2015년 중반 문서에 처음 일부 부분에만 삽입한 거를 찾아낸 것이 있었습니다. 그전에는 전혀 그런 것이 없었습니다.
네, 2012년부터는 계속 그러한 자료를 제출을 했었고요.
네, 맞습니다.
네. 우리나라 관행이 보통 대기업에서 중소기업에 이러한 하청업체에 거의 자유로이 자료 요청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 자료 요청이 어떻게 기술 탈취로 도용되고 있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뭐 처음에는 보통 그 제품을 파악하기 위해서 도면을 제출을 하라고 하고, 그 다음에 도면을 승인한다는 의미로 이제 도면의 이름을 대기업으로 바꿉니다.
네. 네.
나중에 이제 그 도면의 이름이 자기 것이라는 것 때문에 이제 자기 기술이라고 주장을 하게 되고요.
네.
또 계속 납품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이제 공정별로 공정의 순서라든가 공정별로의 작업 내용 같은 것들을 제출하도록 한 다음에 나중에는 그거를 이제 다른 제3업체에 넘겨가지고 훨씬 낮은 납품 단가로 납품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삼영기계의 자료가, 삼영기계가 현대중공업으로 넘긴 자료가 진성 라이너로 넘어간 것은 맞죠?
예, 예, 의원님 말씀 맞습니다. 예, 예, 의원님 말씀 맞습니다.
네.
예, 예.
그리고 2017년 12월 경찰은 현대중공업을 또 압수수색합니다. 진성 라이너, 진성 피스톤 이외에 3호나 4호나, 3호나 4호나라고 하는 이야기는 똑같은 부품을 납품하는 업체를 여러 군데 만든다는 거죠.
예, 예, 의원님.
계획을 세우고 개발 중임을 확인합니다. 그 중에 한 곳은 중국 업체도 있었다고 합니다. 압수수색 이후에도 현대중공업은 다른 품목을 개발 양산하고 있는 것이 드러나서 뭐 사적인 이야기입니다만 담당 수사관이 격분했다고도 합니다. 현재 12명이 이와 관련해서 현대중공업에서 12명이 소환조사를 받았죠.
예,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다음 주에 한 명이 소환조사 받을 예정이고 아마도 올 연말 전에 검찰에 송치가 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장기돈 증인께 묻겠습니다. 현대중공업의 힘센 엔진의 피스톤과 실린더에도 관련한 삼영기계로부터 모두 8차례에 걸쳐서 건네받은 기술 자료는 누구의 소유입니까?
예, 지금 현재 그 문제에 대해서는 다툼이 있습니다.
네.
저희들은 그 원천 기술뿐만 아니라 그 모든 데이터는 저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삼영기계는 삼영기계 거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건에 대해서는
자, 그럼 다시 묻겠습니다. 증인이 생각하기에 그 기술에 대해서 삼영기계가 주장할 수 있는 아주 자그마한 소유권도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거는 제가 지금 현재 공정거래위원회나 형사 소송과 민사 소송에서 그것을 밝혀질 사항이라고 봅니다.
예, 그럼 알겠습니다. 그러면 삼영기계가 납품했던 그 부품들을 지금 삼영기계는 납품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다른 어느 업체가 납품을 하고 있겠죠? 뭐 어떤 업체든지 간에. 네?
네, 말씀하십시오.
예.
예.
그럼 그 업체는 과거 삼영기계가 사용했었던 그 기술 자료를 가지고 현재 생산을 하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그 의원님, 그 삼영기계는 피스톤을 만드는 방식이 이게 콜드 방식이고, 다른 회사는 그 회사 만드는 셀 방식이기 때문에 방식이 완전히 틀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고요.
예.
현대중공업은 현재 우리나라 재계순위 10위의 굴지의 기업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 조선 수주 잔량이 아무리 조선업계가 어렵다 어쩌다 해도 현재 2위인 세계적인 기업입니다.
예, 의원님.
이런 기업이 기술만을 믿고 몇십 년을 해온 이 업체에 손목을 비틀고 목을 비틀고 이것은 전혀 이런 굴지 회사답지 않는 방식입니다.
예, 의원님. 예, 유념하겠습니다.
아마 뭐 현대중공업에 다니시니까 누구보다 잘 알고 있겠지만 이 현대중공업을 창업하신 그 정주영 회장의 신화를 알고 있을 겁니다. 울산의 백사장에서 지도 한 장, 유조선 도면 한 장으로 시작해서 10년 만에 건조량 세계 1위, 그리고 또 10년 후에 수주량 세계 2위를 달성했습니다. 창업주 정주영의 도전과 혁신이 없었으면 지금의 현대중공업은 불가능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의원님.
그렇지만 불행하게도 정주영 회장의 후세들은 재산과 회사만 물려받았지 그러한 정신은 물려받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물려받은 사람들이 지금 저쪽에 삼영기계 사장님도 2세입니다.
중소기술 제조업체의 2세입니다. 그 2세들의 목을 죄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현대중공업의 기술 탈취 사건을 끝까지 주시하겠습니다. 경찰 조사건, 공정위 조사건, 검찰 조사건 주시할 거고요. 이번 국감에는 실패했지만 정기선 부회장이든 정몽준 회장이든 이것이 바뀌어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내년 국감이라도 꼭 이 국감장의 증인으로 세우겠습니다. 그렇지만 장관님, 그 사이에 억울하게 기술을 뺏기고 일감마저 빼앗긴 삼영기계 같은 회사는 어떻게 할 겁니까?
삼형기계만 갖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
정부 그게 저희들이 의원님, 저희 기술이고 독자 저희들이 개발을 했는데 그 기술, 예.
잠깐, 그럼 됐어요. 거기 잠깐. 삼형기계 그러면 이 기술은 지금 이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이 답변에 대해서.
네, 피스톤에 대해서는 삼형기계 독자 기술이 맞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그 피스톤을 제조할 수 있는 회사는 삼형기계밖에 없었고요.
있어요?
저희들이 세계 일류화 상품도 받고 국가가 특별히 보호하는 아닙니다.
같은 기술을?
저희 엔진 전체에 대해서 의원님, 예, 이 여기기는 엔진 안에 하나의 파트고요.
그러니까 이 기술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자꾸. 그러니까 그 파트를 지금 잘 들어요, 똑바로!
전체, 예.
그 파트를 그 부분만 한정해서 현대중공업이 그 기술을 갖고서 국가로부터 확인을 받거나 인증을 받은 게 있냐 이 말입니다.
예, 그건 없습니다, 의원님.
그럼 침해 아닙니까? 왜 이 수사가 이렇게 더딘다고 생각하세요?
그 이제 수사를 하는 데 있어서 일단 현대중공업 측에서 답변하고 그다음에 참고인이나 이제 피의자 관점에서 출석하고 하는 그런 일정들이 계속 이제 밀리고 제가 알기로는 11월 초 정도에는 다 원래는 이제 이번 달 말까지 다 완료하신다고 하셨었는데 현대중공업에서 또 추가 요청을 하신 사항이 있어서 다음 네, 맞습니다.
수사기간은 1년 10개월 되고 공정위 조사는 1년이 넘었고 그런 상태네요.
네, 맞습니다. 네.
제가 아까 뭐 소리를 크게 질러서 미안한데요. 그 현대중공업 대표님.
예, 의원님.
그 부분에 해당에는 아까 저기 말씀 답변 중에 제가 보기에는 이미 판정이 끝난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예, 존경하는 의원님, 저희들이 이거는 법적 다툼보다도 지금 이 어려운 세계에 서로 중소기업과 대기업이 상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하루라도 더 한 개라도 더 수출을 해서 국가에 이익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삼형기 대표님은 이 부분을 어떻게 어떤 제가 보기에는 예, 예, 다 이게 바뀐 게 아닙니다.
네.
예. 그래서 지금 해결할 생각이 있다고 그러니까 그럼.
같이 대화하자고 하면 저희도 이제 대화에 나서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의원님, 그렇게 해서 저희들 지금까지 그렇게 왔듯이 향후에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